안녕하세요. 인싸카 최신남 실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일단 사이공디, BMW 사이공디 차량이고요. 일단 연식은 이천십오 년 시월 등록 차량입니다. 일단 뭐 사고 같은 경우는 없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이제 성능 기록부도 뭐 같이 첨부해드릴 거지만 누유도 하나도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키로수는 지금, 어, 십만 키로 조금 넘었고요. 일단 그거는 뭐 계기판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지금 이거는 M스포츠 차량이에요. 보시면 <clears throat> 쿠페 차량입니다. 쿠페 차량이어가지고 일단 문은 한 짝입니다. 양옆으로 한 짝씩 있고, M스포츠 모델 뭐 휠에도 다 되어 있고요. 뭐 뒤쪽에 뭐 스포일러 보면은 뭐 카본 시트를 붙여 놓으셨고, 뭐 엠블럼은 지금 사삼오로 뭐 되어 있는데 사이공디 M스포츠 쿠페입니다. 뭐 이제 뭐 마후라 같은 경우에는 듀얼, 듀얼 머플러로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. 차량은 전반적으로 엄청 깨끗합니다. 뭐 <clears throat> 이쪽도 보시면 뭐 살짝 뭐 문콕 방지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사이드 미러, 사이드 미러가 이분이 전 차주분이 직접적으로 뭐 이게 제작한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쪽도 카본 시트 씌워가지고 뭐 양옆으로 뭐 깨짐 하나 없이 잘 되어 있고요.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 이렇게 보시면 이쪽 포인트로 해가지고 이쪽은 이제 뭐 실내 점등됐을 때 엘이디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쪽 키로수는 지금 이쪽 한번 보시면 십일만 오천육백이십사. 음. 모드는 똑같이 뭐 에코 모드, 최적 연비 주행, 그리고 지금 스포츠 모드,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거든요. 음.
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, 쿠페라서 좌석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뒷좌석을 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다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안, 좀 앉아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뭐 열선 같은 것도 잘 되어 있고, 원래 뭐 BMW 차량이 이쪽 부분 대부분 터치하는 부분이 많이 까지는데 정말 깨끗하게 뭐 까짐 하나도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키는 지금 뭐 이거 카-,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. 핸들 한번 보시면 이게 스포츠 쿠페여가지고 핸들 모양이 달라요. 그리고 뭐 블랙박스도 지금 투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앞뒤로 해가지고 잠깐 선은 이제 뽑아 놓은 거고, 그리고 이쪽에 핸들 열선이 있어요. 계기판에 보시면 지금 핸들 열선 활성화됨이라고 좀 떠있죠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액티브 사운드 배기가 되어 있어요. 뭐 구조 변경은 필요 없는 거고, 이제 배기음이 사운드로 연결되어 있는 거라서 이 스위치 이게 볼륨 높이고 줄였다는 겁니다. 이게 좀 느낌 뭐 좀 살리고 달리고 싶으실 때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좀 시끄럽게 있다고 싶으면 줄여버리면 됩니다, 소리를. 이건 대략적으로 한 백만 원 정도 장착을 했다고 해요. 이 부분도 원래 손님께서 떼가시려고 했는데 또 떼는데도 뭐 비용도 들고 하니까 그냥 두라고 해가지고 두신 것 같아요. 근데 보시면 이 차량은 지금 안전벨트 띠가 문을 열면 저절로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타셨다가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이제 안전띠가 나오죠. 그대로 이렇게 놔두시면 나중에 저절로 또 이제 되는 거고요. 네, 엔진을 한번 보실게요. 엔진을 한번 보시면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트렁크도 뭐 이렇게 그렇게 뭐 좁게 느껴지시진 않을 거예요. 지금 뭐 이런 것도 들어있지만 뭐 이런 거는 그냥 먼지 발라서 뭐 이제 원래 정 커버도 여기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게 사운드 백입니다. 액티브 사운드 배기. 음. 어, 그리고 이제 뭐 차량 소개는 끝난 것 같고요. 금액은 제가, 어, 지금 산정해 놓은 금액이 지금 한 이천사백, 어, 이천사백 정도로 산정해 놨습니다. 뭐 이제 차량 뭐 보시고 뭐 구독자분이나 뭐 영상 보신 분들 차량 가격만 이천사백이고 뭐 다른 거 뭐 이제 뭐 들어가는 비용은 뭐 이전비 뭐 그런 거밖에 없으니까 보시고 뭐 연락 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던가 아니면은 뭐 연락 주시면 뭐 거기에 맞게 설명 많이 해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차는 진짜 좋아요. 뭐 용도 이력도 없고 진짜 깨끗하니까 빨리 오셔서 뭐 좋은 주인 만났으면 좋겠고요. 네, 또 다른 영상 한번 준비해가지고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과속 방지턱입니다.